제가 이 작품을 처음 선택했을 때도 이 해리라는 역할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또 유인식 감독님 작품을 하면서 좀 이렇게 배워보고 싶었던 부분도 있고, 또 수많은 굉장히 대단하신 선배님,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극중 해리의 캐릭터가 계속 드라마 속에서 성장하는 것처럼 저도 계속 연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렇게 성장하는 것들이 이 드라마에서도 잘 보여줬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드라마 중간에 이렇게 소속사가 바뀌게 되면서 조금 저는 약간 혼란스러웠던 부분도 있었지만 워낙 장기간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도 생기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저는 뭐 소속사를 떠나서 계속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네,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촬영 전에 정말 두 달간을 열심히 다 같이 모여서 무술팀과 기본기를 열심히 다졌고요. 같이 이렇게 체력 단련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돈독해지고 그러면서 액션 준비를 했고, 또 총격신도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격 훈련도 아주 열심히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 촬영을 오랜 기간을 촬영한 게 처음이어서 처음에는 적응이 조금 힘들었고 불편했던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 또 워낙 그 촬영 모로코 현지 스태프분들이 그런 불편함 없이 잘 이렇게 해주시고 최고의 스태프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걱정 없이 촬영을 잘 할 수 있었고요. 또 모로코 시민분들도 굉장히 협조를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